실제로 머리가 아파서 병원에 가서 뇌 MRI 검사를 해보는데 정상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경우 머리의 통증의 원인을 바르게 찾지 못했기 때문인데요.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현대인의 두통은 정형외과 질환이라고 보는 것이 상당히 유효합니다. 하나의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한 6개월 이상 편두통으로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치료를 받아도 두통이 낫지 않아서 타이레놀이나 게보린과 같은 진통제만을 복용하고 사신 분이 소문을 듣고 찾아온 사례가 있었습니다. 이분을 진찰한 결과 목 뒤의 근육들이 상당히 경직되어 있었고 좌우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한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있었고요. 또 거북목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이분에게 승모근과 목 주위의 흉쇄유돌근의 긴장도를 낮춰드리고 후두부에 긴장되었던 분들을 치료해드렸더니 갑자기 안색이 환해지면서 머리가 매우 가벼워지면서 눈앞에 하늘이 열리는 것처럼 시원하고 깨끗하게 보인다고 하셨습니다. 이분은 세 번의 치료로 자기 인생이 달라졌다고 무척 행복해 하셨습니다.